시골 동네의 마트. 어, 목요일 저녁인데요. 여섯 시 반. 에, 손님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목요일 저녁 치고는 저의 단골이고, 저는 여기에 이 긴 복도에 우리 강아지하고 와서 밤 열한 시에 문을 닫거든요. 네, 문을 열어놔도 들어올 수는 있어요. 그래서 우리 강아지하고 여기서 밤 열한 시에 신나게 우리 강아지가 저 끝에서부터 나한테까지 와서 예, 달려오고 안아주고 예, 그랬습니다. 아마 씨씨티비로 다 이거 뭐 보고 있을 텐데, 제가 이 강아지 데리고 여기를 자주 왔어요. 그래서 여기 종업원들이 제가 여기 다닌 지도 한 이십 년도 넘고, 그래서 여기 종업원 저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 더군다나 강아지 아빠라고 소문나가지고, 예, 그래서 이 복도에서 예, 뛰어놀던 생각이 납니다. 근데 우리 강아지가 죽은 지 딱 이 년 됐는데, 예, 그 강아지하고 여기 오는 거 오면 그래도 좀 덜 심심했는데 요새는 참 심심하네요. 그런 추억이 있는 마트입니다. 이십 년도 더 다녔죠. 예, 그래서 여기 올 때마다 우리 강아지 생각이 납니다. 감사합니다.